마트에서 급하게 구입한 밥통이에요. 쿠쿠밥솥 육 인용 제품입니다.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구입했어요. 즉석밥만 먹다가 가끔은 밥솥에서다 밥 해먹는 습관을 가져야겠더라고요. 색상도 흰색이 무난해서 선택했어요. 밥솥으로 다른 요리도 가능하지만 전 요리 솜씨가 없어서 밥만 할 거예요. 디자인이 귀엽네요. 박스를 뜯어볼게요. 포장이 잘 되어 있네요. 설명서도 함께 동봉되어 있어요. 주걱도 있어요. 설명서가 잘 되어 있어서 읽어보면서 작동해야겠네요. 쌀 담는 컵도 동봉되어 있네요. 코드도 있어서 밥솥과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. 사이즈가 작고 아담해서 마음에 들어요. 역시 잘 선택한 것 같아요. 깔끔하고 일 인용으로 쓰기에 좋은 것 같아요. 뚜껑 버튼을 열어보니 좋네요. 터치 방식이라 간편한 조작과 요리도 할 수 있는 제품이네요. 여기에 밥하면 밥맛도 좋을 것 같아요.
새 제품이라 밥맛도 좋을 것 같아요. 내솥도 깔끔하고 마음에 드네요. 커버도 간편하게 분리 세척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. 쌀을 씻어서 밥해야겠어요. 가볍게 쌀을 씻는 게 포인트입니다. 문지르면 영양소가 날아가거든요. 취향별 밥맛 선택도 가능해서 편리하게 이용할 것 같아요. 자동 세척 기능도 있어서 마음에 드네요.